쇼바, 스프링, lateral bar, 휠, 타이어까지 튜닝이 되어 있어서 인치업이 되어 있는 2018년 등록 실주행거리 9만 킬로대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보험 이력 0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비로운 아틀란틱 블루 칼라에 꼼꼼한 관리로 미세 누유조차 없는 차량입니다. 적재함 공간에는 스포츠 roll bar, 슬라이드 커버, 거기에 알루미늄 체크판 바닥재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full 세팅된 undercover와 테라맥스 ATM 타이어 4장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슈거레이 몬스터 휠도 4장 모두 신품격 상태입니다. 정품 내비 앞좌석 열선 통풍, 뒷좌석 열선, 5링크 등 기본 편의사항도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판매 가격은요, 선물 같은 금액 1,690만 원입니다.